살림 오롯이입니다. 살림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살림 꿀템, 오늘도 즐겁게 보시고 꼭 득템하세요. 작년 팔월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쭉 잘 쓰고 있는 꿀템 닌자 블라스트 블렌더 소개할게요. 딸기 바나나 스무디 한 잔, 요즘 같은 날씨에 생각나시잖아요. 냉동 딸기 바나나 요거트 살짝 넣고 돌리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딸바 스무디 완성이고요. 진짜 홈카페 느낌처럼 제대로 마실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한데요. 액체 표시선까지 재료 넣은 후에 버튼 꾹 눌러주면 삼십 초 후에 자동으로 알아서 갈라져 멈춥니다. 얼음이나 냉동과일 넣고 돌릴 때 바사삭 갈리면 닌자 정말 좋구나 아마 생각하실 거예요. 손가락으로 들 수 있을 정도의 무게로 가볍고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의 유에스비 C 타입 충전이라 편하고요. 한 번 충전하면 무려 십오 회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텀블러형 뚜껑이 있어서 갈자마자 마실 수 있어 아침 출근길에도 딱이고요. 주방 구석에 쏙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콤팩트하고 최대 음료 제조할 수 있는 용량이 사백칠십 밀리리터라서 스타벅스 기준으로 하면 그란데 사이즈까지 제조가 가능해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길 수 있는 미숫가루도 뭉침없이 잘 섞어주고요. 아이들 간식으로 메가커피에서 파는 조리퐁 폼 크러쉬 라떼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생각보다 단맛이 덜하고 우유는 조금 넣어도 돼서 부담 없이 먹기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우유, 바나나, 아몬드 넣고 돌리면 고소한 건강주스 완성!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고 포만감 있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최고예요. 키위는 이렇게 갈아서 마셔도 되지만 드레싱으로 활용이 가능해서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 단호박죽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냉동 단호박 사다가 살짝 해동해서 물만 넣고 돌린 후 찹쌀가루 넣고 간단하게 끓여주면 부드럽고 진한 죽이 완성됩니다. 세척도 간단한데요. 물에 세제 한 방울 넣고 돌린 후 다시 물로 헹궈주면 끝입니다. 본체 빼고 다 분리돼서 식기세척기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디자인도 너무 잘 만들어서 뚜껑 한 손으로 쉽게 열리고 입 닫는 부분은 얼굴에 안 닿게 설계되어 있어요. 컵은 음료 따라 마실 때 뚜껑이 떨어지지 않아서 좋고요. 안정성도 완벽하게 컵이 정확히 조립되지 않으면 작동 자체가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이 있는 집에서 걱정 없이 쓸 수 있고요. 엘이디 색상으로 상태 표시도 직관적이에요. 제가 직접 사서 일 년 가까이 써본 결과 진짜 실생활에 유용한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설거지도 간편해서 매일매일 쓰게 되는 그런 제품. 오늘 소개한 닌자 블라스트 공동구매 가격으로 가져왔으니 필요하신 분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세요.
먹다 남은 과자 봉지 이제 이걸로 보관해보세요. 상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 파란불이 들어오면 잠깐 기다린 후에 플러스 버튼 누르면서 실링기로 한번 쓱 밀어주면 열에 의해 봉투가 붙어서 간단하게 밀봉이 됩니다. 자를 때는 상단의 버튼 중에 두 번째 마이너스 표시가 되어 있는 버튼 눌러서 밀어주면 커팅이 돼서 깔끔하게 잘라져 나옵니다. 이 실링기는 휴대용으로 작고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도 좋고요. 바닥에 자석이 붙어 있어 주방이나 냉장고에 붙여놓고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또 고리가 달려있어 걸어두기도 좋아요. 게다가 건전지 방식이 아닌 충전식이라 한 번 완충하면 삼백 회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생팩에 주스 넣고 실링기로 밀봉해봤는데 거꾸로 들어도 주스가 새지 않고 완전 밀봉이 되었습니다. 비닐로 음식 담아 보관할 때 남아있는 여분도 쓱 밀어서 잘라주면 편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 두꺼운 봉투만 아니면 한 번에 밀봉이 가능합니다. 과자 봉지 말고도 남은 야채 위생팩에 넣어서 이렇게 자르면 간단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택배 반품하려고 할 때 택배 비닐 반으로 자른 후 이렇게 밀봉해주면 테이프로 뚫뚫 말 필요 없이 깔끔하게 포장이 가능합니다. 설탕이나 소금 봉지는 따로 지퍼팩이 없는 제품이 많은데 이걸로 문질러주면 밀봉돼서 더 이상 단단하게 덩어리로 굳지 않아서 좋아요. 이 미니 실링기로 간편하게 보관해보세요.
점점 더 더워지는 여름 날씨, 푹푹 찌는 더위. 이제 스코닉 휴대용 선풍기로 이 더위를 날려버리세요. 이 제품은 일반 모드에서 이십 단에서 백 단까지 다섯 단계로 바람이 조절 가능하고요. 냉각 모드는 빠른 냉각 기능으로 마치 에어컨처럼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중앙에 냉각판이 삼 초면 차가워져서 이마나 목, 팔에 직접 냉각판을 대어보면 시원하고 빠르게 체온을 낮춰주고 피부 쿨링 마사지 하기도 좋아요. 작지만 강력한 파워와 일반 선풍기보다 센 바람이 특징이고요. 헤드 부분이 무빙이 가능해서 다양한 각도로 사용이 가능하고 실내에서는 탁상용 거치대로, 야외에서는 줄을 연결해서 핸즈프리 선풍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편리한 대용량 배터리로 C타입으로 편하게 충전이 가능하고요. 휴대하기 편한 사이즈라 야외 활동할 때 부담 없이 들고 나갈 수 있어요. 올여름 스코닉 휴대용 선풍기 하나면 더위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비가 쭉쭉 내리는 장마철마다 고민되는 제습. 요즘은 아무 때나 장마같이 삼, 사일씩 스콜 비처럼 내리는데요. 그래서 더 필요한 게 제습이잖아요. 제습기 돌리거나 제습제 하나씩 옷장에 두고 사용하는데 매번 물 가득 차면 비워주거나 바꿔주어야 하고 화학물질로 된 제습제는 유해물질까지 나오는데 매번 갈아줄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천연 정화석 제습제가 있어 소개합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습제인데요. 국내산 일 등급 천연 성분으로 제습과 탈취가 가능하고 화학물질 없이 사용이 가능해 반려동물이나 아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사용하면 사 년간 사용할 수 있고요. 따로 청소할 필요 없이 제습이나 탈취 효과가 떨어졌다 생각되시면 햇빛에 하루 정도 건조시키면 되는데 이 건조가 귀찮으시다면 전자레인지에 이 분씩 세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옷장, 신발장, 드레스룸, 이불장까지 넣어두고 사용할 수 있고요. 사이즈도 기존 제습제의 반이라 좁은 틈 어디든지 넣어둘 수 있고 화장실에 두면 제습과 탈취 효과 모두 누리실 수 있어요. 장마철이나 습한 계절 친환경 제습제로 쾌적하게 생활해보세요. 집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머무르는 곳이 바로 거실 소파인데요. 소파에 앉아 티비도 보고 낮잠도 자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머무르는데 청소는 너무 대충 하더라고요. 물티슈로 쓱쓱 문지르거나 닦아내기 마련인데 그럼 가죽 소파는 가죽이 상한다고 해서 전용 세제로 닦으니 닦고 코팅하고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간편하게 클리닝 가능한 이 세제 가져왔습니다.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분사한 후에 거품과 오염물질이 반응하도록 이, 삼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그런 후 마른 걸레로 닦아주면 끝입니다. 거품이 오염 입자를 분해해 눈에 보이지 않는 찌든 때는 물론 페퍼민트 오일 성분으로 악취까지 제거해줍니다. 거품이 십에서 십오 분이면 자연스럽게 공중으로 분해돼서 소재 변형을 최소화하고요. 소파뿐만 아니라 유모차 카시트, 카페트, 요가 매트 등의 다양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가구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와 유해물질 불검출 검사까지 모두 완료한 제품이고요. 물로 세척하거나 물티슈로 닦아내지 않아도 마른 걸레로만 닦아내어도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해요. 이제 깨끗한 소파에서 마음껏 생활해보세요. 목욕탕 갈 때 바리바리 챙겨서 바구니 한가득 들고 나가야 하고 여행 갈 때도 사용하던 샴푸 린스 챙기고 나가야 해서 짐이 한가득이었는데 이 올린드 디스펜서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 투명한 공병으로 내용물 구분하기 좋고요. 눈금 표시가 있어 용량까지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 폼클렌징 네 가지 필요한 제품 넣은 후에 뚜껑 따로 열 필요 없이 돌려서 눌러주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내부 공병 소재도 식품 포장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항공 기내 반입 조건에 맞는 사이즈라 수화물에 넣기도 좋습니다. 펌핑형이라 사용하기도 좋고요. 내용물이 같은 색깔이라 구분이 힘드시다면 용기 밖에 라벨 스티커 붙여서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박 삼 일 여행 갈 때 챙기면 짐도 가벼워져서 좋습니다. 이제 간편하게 샤워용품도 이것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해보세요.
수세미 계속 두고 사용하다 보면 지저분해지고 수세미 다시 사용하기 찜찜할 때 있으시잖아요. 이럴 때 사용하는 하루 한 장 버블 수세미입니다. 두툼한 두께감과 올록볼록한 도트 엠보싱이 풍부한 거품을 만들어서 편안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어요. 냄비나 후라이팬, 그릇 같은 수세미로 설거지하기 찜찜할 때 사용하기 좋고요. 지저분해진 수세미는 바로 버릴 수 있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워진 날씨에 세균 걱정되신다면 하루 한 장 사용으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리와인더 기법으로 맨손으로 설거지를 해도 손이 거칠어지지 않고 자극이 적습니다. 캠핑하시거나 야외 활동하실 때 사용하시기 좋고요. 사용하시고 난 후에 가스레인지나 배수구, 싱크대 물때 청소 후 오염 걱정 없이 빨지 않고 바로 버릴 수 있어서 좀 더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하루 한 장 더 버블 수세미로 간편하게 설거지 해보세요.
요즘 집집마다 커피 머신기 하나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아침마다 내려먹고 하는데 머신기 청소할 생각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몰라서 그냥 방치했는데 이 제품 발견하고 바로 청소용으로 구매했습니다. 네스프레소 제품에 딱 맞는 세척 캡슐로 커피 캡슐 모양과 똑같이 생겼고요. 세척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 캡슐을 캡슐 넣는 곳에 놓고 큰 컵으로 눌러서 내려주면 됩니다. 물이 다 내려오면 육십 초쯤 기다린 후에 레버를 눌러서 캡슐을 떨어뜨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닫고 큰 컵 버튼을 눌러서 두 번 정도 내려서 헹궈주면 세척이 끝납니다. 세척 전과 세척한 물, 세척 후에 물 모아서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 봤는데 점점 깨끗해지는 물색이 눈으로 보입니다. 이 세척 캡슐은 식품 세척도 가능한 세척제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제품입니다. 이제 이 캡슐로 간편하고 주기적으로 관리하셔서 맛있는 커피 맛을 지켜보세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캡슐과 커피 캡슐을 혼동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초미니 물티슈 시치미 쓱입니다. 외출할 때 간단하게 휴대할 수 있는 초미니 사이즈의 물티슈예요. 작은 사이즈에 총 여덟 장의 물티슈가 들어있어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 세트 주문하시면 여덟 개가 소포장되어 있어 두고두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일반 물티슈와 비교해보면 사이즈 차이가 확 보이고요. 미니 휴지보다 더 작은 사이즈와 부피라 휴대용으로 딱 좋습니다. 작은 사이즈 덕분에 빈틈없는 화장품 가방 속에도 쓱 들어가고요. 작은 핸드백 공간 차지하지 않고 쓱, 백팩 앞주머니에도 쓱, 가방 앞주머니에도 쓱, 바지 주머니 속에 쓱 넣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예요. 일반 물티슈와 시치미 물티슈 빼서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품질의 차이도 전혀 없고 두께 차이도 없습니다. 당겨보면 일반 물티슈는 늘어나서 다시 사용하기 힘들지만 짱짱한 조직감으로 늘어나지 않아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촉촉한 물기와 저자극 약산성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 데리고 외출할 때, 여행 갈 때, 캠핑 갈 때 공간 차지 안 하고 편하게 휴대용으로 사용해보세요. 귀엽고 앙증맞은 디자인의 실리콘 넘침 방지 스푼 국자 거치대입니다. 요리할 때 사용하는 스푼 이렇게 끼워서 냄비에 거치해두는 제품이에요. 끓어서 넘치는 냄비에 거치해두면 신기하게 넘침 방지가 되고요. 뚜껑도 이렇게 거치해둘 수 있습니다. 숟가락이나 국자 끼워서 거치할 수도 있어요. 바닥에 둘 때는 이렇게 놓아두면 바닥에 닿지 않아 위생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리콘 제품이라 내열성 좋고요. 끓는 냄비에 끼워도 녹지 않고 모양이 그대로입니다. 미끄러지지 않고 뜨거운 식품에 닿아도 무해한 친환경 식품급 실리콘 소재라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세척도 간편하게 물로 씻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방에 귀여운 마법사 한 명 들여보세요.
실리콘 채소 보관함입니다. 짜투리 채소 아직도 랩 씌워서 보관하세요. 이제 이 실리콘 보관함으로 바꿔보세요. 과일이나 야채를 이렇게 놓고 뚜껑만 돌려주면 보관이 끝나는 제품입니다. 실리콘 재질이라 탄력도 좋고 이렇게 손으로 밀고 당겨도 찢어지지 않고 쭉쭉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색깔별로 모양이 달라서 채소나 과일 크기에 맞춰 보관할 수 있고요. 이렇게 봉지에 보관하는 것보다 수분 손실이 천천히 일어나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갈변하기 쉬운 사과 반쪽도 이렇게 보관하고 고구마 남은 짜투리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요. 다른 영상이나 설명에서 보면 이렇게 보관하시던데 저는 뒤집어서 보관하는 게 조금 더 편하고 뚜껑 닫기도 편했습니다. 실리콘 쪽은 밀착이 잘 돼서 갈변 현상을 좀 더 잘 막아주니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서 편한 방향으로 보관하시면 돼요. 요리하다 남은 양파 반쪽 이렇게 랩으로 뚫뚫 말지 않고 이제는 이 보관함에 넣어서 보관하면 되니 편하고요. 당근도 이렇게 긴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니 딱 좋았습니다. 한 번에 다 먹기 힘든 과일이나 야채도 이렇게 보관하면 좋고요. 아보카도로 이렇게 남은 반쪽 이렇게 보관하니 딱 좋았습니다. 컴팩트한 크기라서 냉장고 공간 차지 안 하고 이렇게 한쪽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 신선함의 차이를 한번 직접 느껴보세요. 사이즈별로 네 개 준비되어 있고요. 컬러별로도 나누어져 있어서 용도별로 사용하시거나 분리를 하셔서 사용하시기도 좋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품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과 큐알코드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